요새 잘 나가신다고. <laughs> 조우재 씨처럼 유명해져야 돼. 우재용은 제가 뛰어넘은 것 같고. 나가세요 딴데 가요. <laughs> 다른 거예요. 다른 거. <laughs> 아이거좀안 똑같아요. 야. 오늘 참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민규야, 너 여기 와. 여기 어디라고 오니? <laughs> 민규. 민규. 아저 처음 뵙겠습니다. <laughs> 아예 처음 뵙겠습니다 네. 저는 주저희라고. 네. 주저희요? 네그 주자이 씨 아시죠? 주제이 젯자. 네. 네. 저는 네. 이제 젯자. 네. 아 네. 네. 반가워요 어, 민규 씨. 아, 안녕하십니까. 손이 되게 묵직하네요. <laughs> 어, 아 운동을 또 좋아하시나봐요? 열심히 했었어요. 네. 저랑 이미지가 좀 겹쳐서 이게 좀겠리가아 운동하는 이미지요? 네. <laughs> 뭐 같이 또 하고 해야 되는데 이미지 또 겹치는 사실 모델이 이미지 겹치면은 왜냐면 우리의 광고 기획사에 조건이 있어요 날끼어 팔아야 돼요 아 대표님은 예 네. 아. 근데 이렇게 이미지가 겹치는 사람이 와버리면 난좀 단독으로 줘야 될것 같아 그~ 어. 어? 어? 야 오늘 참저 <laughs> 처음 보죠 민규씨 어서 많이 본것 같긴 어. 해요 아 소개 좀 해줘요. 본인 소개 왜냐면이 자리는 본인이 나한테 어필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나이는 아9이고요 어디가 벌써 그렇게 됐냐? <laughs> <laughs> 아니요. 29? 29이고 어. 배우라는 직업을 하고 있고요. 키는 83에 몸무게는 70. 생각보다 뭔가 경량이시네요. 최근에 어. 좀 빠져가지고 네. 대표님이 광고를 주시면 또 열심히 띄우겠죠? 아, 요새는 슬림한 사람들이 음... 살아남는 시대예요. 그래 제가 지금 못 살고 있잖아요. 벌크업이 너무 돼 있으니까. 근데 민규 씨처럼 좀 슬림하게 가면 광고에 다 씹어 먹을 수 있어요. 좀... 뭐 저는 잘 몰라요. 근데 요새 잘 나가신다고. 최근에 했던 작품들이나 뭐 이런 게 있을까요? 사내맞선이라는 작품으로 차성훈이라는 캐릭터로 인사를 네. 드렸었고요. 티갈랑, 티갈랑. 네, 키갈남잘 나... 키스, 모르신다더니. 키스를 갈겨버린 남자 그... 네. 아니, 그니까 혹시? 해서 물어보는 거예요. <laughs> 혹시, 네. 그 영상이... 아, 네, 그거구나. 키갈남 키스에... 요즘에 작품을 활발하게 좀 하고 있나 봐요. 그러면 작품 최근까지 그렇게 많이 했으면 저한테 오지 않아도 광고가 막 이렇게 물밀듯이 들어오지 않아요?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다고. 네. 많은 광고를 찍고 싶어서. 아, 지금도 들어오는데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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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더 하고 싶어서. 어, 지금 뭐 실제로 뭔가 얘기 중인 광고 같은 것도 있고. 얘기 중인 건 저도 잘 모르겠는데. 아씨, 멋있다. <웃음> 아, <웃음> 아, 뭔지 알죠? <laughs> 아니, 진짜 모르겠어요. 제가 기억을 잘 못하는 편이라서. 아, 그래요? 여전하구나. <웃음> <웃음> 어, 뭐가 여전해요? 아니요, <laughs> 아니요. 아니, 민규 씨가 방탈출을 그렇게 좋아해요? 네, 방탈출 좋아하죠. 네. 어쩌다가 방탈출을 이렇게 좋아하게 됐어요? 머리 쓰는 걸 좋아해서 아 그래요? 제 지인 중에 우재라는 형이 있어요 우자이 그나마 제가 방탈출을 같이 가지 않으니까 저희는 머리가 나빠서 그 못한다고 어? 그 친구가 그랬을 리가 없는데? 잘 아세요? 그 친구 제가 알기로문제정 남자 출신인데 <laughs> 아 근데 네. 그게 다 이제 겉복이라고 루머도 이제 만들어요? 아네 <laughs> 아, 알겠습니다 그분의 대표작인데 그걸 알고 있는데 호구의 아내라고 <laughs> 아, 그러니까, 아니, 이거 나까지 같이 민망해지는 거 같은데. 노시용 PD님도 만나셨죠? 어, 노시용 PD님 아세요? 후배원에 같이 했잖아요, 따라. 그렇죠. 우재형이랑 같이. <laughs> 야, 오늘 참. 방탈출 좋아한다고 했잖아요. <laughs> 그런 게 있는 거예요? 뭔가 어쨌든 무명을 탈출하듯이 집착한다는 소문이 있어요. 어, 어 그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음. 본인의 무명의 기준이 어디까지예요? 주우재 씨처럼 유명해져야 돼? 아, 우재형은 제가 인 뛰어 넘은 것 같고. 어, 제가 봐도 예, 충분히. 그런 거 아니에요. 아, 장난이고. 아, 민규 씨가 비교적 무명이었던 그 시기를 탈출한 포인트들이 몇 개가 있어요, 제가. 음. 첫 번째가 천호동 보조개남. 보조개는 칼로 판 거예요, <laughs> 어릴 때. 사람이 만들지 않고서는 이렇게까지 깊을 수가 없거든. 보조개 원래 어릴 때 갖고 있었던. 제 아우지 쪽에 다 가지고 계세요. 어, 와, 있네. 음. <laughs> 열심히 찾아야 보이네요. 근데 그 그러고 나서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나서 뭐가 또 하나 터지죠. 너무 고해서 먹구. 핑크색 자켓 남으로 이제 보조개 남으로 2,500만 회 라는데. 그러면 우리나라 국민 절반이 본 거예요. <laughs> 그러면 지나가면 두명 중에 한 명은 어 해야 돼. 근데 마... 어 <laughs> 해야 돼. 근데 되게 훈훈한 외모에. 그것, 그 중에서 노래를 되게 잘했어요. 그죠? 음. 그 이후에 우재 씨가 민규 씨랑 노래방도 가고 막 했었대요. 근데 아, 아 맞아요. 우재 형이 노래를 진짜 잘해요. 그 친구가요? 네. 어... <laughs> 근데 우재 형이 진짜 잘하거든요. 그인기 맞아요. <웃음> 우재 <웃음> 씨가 잘하죠. 네 어, 저는 진짜 못하거든요 전 진짜 아무것도 아니고 근데 제가 이렇게 노래 얘기를 계속 하는 이유가 혹시 뭘거 같아요 아니 우리 광고 기획사잖아요 음. 광고에 또이 CM송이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아. 모델이 직접 하는 CM송 에? <laughs> 한 소절만? 네뭐 그냥 네. 마이크 무반주를 마이크로 하는 거예요? 그래도 에코라도 있는 게 어디예요 아와 아. 대박이다 사랑하길 정말 잘했어요 그댈 만난 건 나를 살아있게 만드는 운명과도 같아져 형 <laughs> 어떻게 끄지? 어. 아. 아 잠깐만 끄면 안 된다 맞죠? <laughs> 아 제가 이제 보고 연습하려고 아노래 이런 식으로 해야 이제 아. 광고에서 쓸수 있구나 아 그러면 성대모사 한번 배워볼래요? 아 좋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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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동률 선배님 좋아하시죠? 아 좋죠 좋죠 그때 우린 너무 어렸었다며 무슨 <laughs> 나도 몰래 <내> 눈물이 흘러 <laughs> 알겠죠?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? 자, 이제 한번 해보세요 그때 우린 너무 어렸었다며 며 며? 네 그때 우린 너무 어렸었다며 미어. 그죠? 이렇게 해야 돼요 하나 더 알려드려? 네. 유로 하면 돼. 유. 아, 이거는 말고 다른 거예요. 다른 거. 다른 곳도로 해달라고요? 네. 아. 손 이렇게 여보세요. 오른쪽 손으로 이렇게 귀를 내리 게 친다고 생각해. 자기 귀를 잡. 이렇게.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렇게 하는 거야. 아, 모르겠어. 이건 못하겠다. 이거 멍땅이세요? 못하겠다고 해버리면 내가 뭐 어떻게 할 <laughs> 도리가 없네요? 못다나 아, 사랑해 너무 오랜만에 들어서 기억이 안 난다 아 이건 좀안 똑같아요 다른 거 다른 거아 <laughs> 잠깐만요 전원이 <laughs> 꺼졌습니다 꺼져 <웃음> 무명 탈출의 마지막 힌트 네 아마 전 국민이 생각은 이렇게 할 거예요 삭갈랑 아. 제가 볼때그 드라마 이후에 연인들이 키스할 때 내가 볼땐 일부러 안경 낀 남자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. 요새 그래서 그신 이후에 실제로 이 커뮤니티에서 키스의 바이블로 거론이 된대요. 어떻게 하는 게 진짜 제대로 된 키스냐? 아니 그러니까 홍성기 선생님의 수학의 정석이 있는 것처럼 이제 김민규 선생님의 키스의 정석이 생긴 거예요. 지금 그 영상 하나로. 그게 진짜 실제로 촬영하다가 불편해서 벗었다라는 인터뷰를 하신 적이 있더라고요? 음, 음, 실제로? 그럼 네. 원래 연출된 게 아니었고. 네. 이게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을 줄은 근데 더 사랑을, 사랑을 받으려면 음. 안경 벗고 셔츠도 풀고 뭔가 이러면서 했었어야. 뭔가 더 어떤 좀큰 큰 사랑을 더몇 배로 받을 수 있지 않았을까? 안 봤네. 어, 저그 영상 봤는데요? 영상을 봤는데 드라마 안 보셨죠? 드라마는 다못 봤어요. 네. 그 전에 네. 위통을 까는 게 있어요 위통 또 까요? 아니, 재미없잖아요. 아니, 그럼 그랬었어야죠. 바지를요? 근데 저희가 이제 <laughs> 시청자 나이 제한이 있어요. 아, 네. 넷플릭스 가 아니죠? 그 저기 TV 거였죠. 이 안경 키갈 이걸을 좀 잘하기 위해서 해외 작품들을 참고로 많이 했어요. 어, 그렇죠 아무래도 뭐뭐 뭐 했어요? 음. 각도. 음. 뭐. 네, 뭐 각도. 도 그렇고 뭐. 저랑 이나 씨 같은 경우에는 네. 제가 이나 씨를 들었거든요. 아, 한번 보여주세요. 뭐? 뭘 보여줘요? <laughs> 뭐 예뻐 보이는 각도라든지 키스씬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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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가 여기서 잡았을 때뭐 이런 거 있잖아요. 턱선이 잘 보여야 되고 아니, 뭐. 그런 거는 아. 그런 그게 아니라 아, 아 이거 뭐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? 아, 형 일어나 봐요. 형 일어나 봐요. <laughs> 아니 키스 하지는 않을게. 그러니까 봐봐, 그냥 안아. 하... 키스 연구를 많이 했어요? 그럼 이제 이렇게 연구한 사람이 앞으로 만날 어떤 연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인생에 있어서 그 사람은 이제 황홀하겠네요. 연구를 한 사람 만나는 거 아니야? 그럼 광고기획 맞지? 아 맞아, 맞아. 매력을 맞아요. 매력을 상부하고 있는 거야. 민규 씨가 최근에는 그 진짜 거친 남자의 모습으로 여성분들의 마음을 되게 뺏었는데 후구연에 후구연에라는 아네, 그, 그 프로그램에서는 또 반대로 되게 헐렁한 모습으로 여자분들에게 매력을 어필했던 적이 있어요. 아, 제가 알기로. 네. 걷고 있는데 갑자기 훌렁 내려가면서 타이즈가 이제 보였다 음. 아, 바지 아 이게 청바지예요? 아, 예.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타이즈로 알고 있어요 아 진짜요? 그왜 레이 있잖아요 청바지 청바지 발열 레이 발열 찐청 찐청 아니 타이즈인 줄 알아서 어, 어 진짜로 그래요 그게 매력이 있었던 그래요, 거예요? 그래요 진짜로 어 그게 너무 귀여워서 그게 너무 귀여워서 타이즈였어요 <laughs> 지금 공통적인 게 보면 자 매력을 발산이 된 부분들이 잘 봐요 안경을 벗은 거랑 바지를 벗은 거예요 자꾸 이게 벗어야 뭔가 매력이 있으니까 벗은 광고 어때 벗은? <laughs> 왜냐면 또 한복으로 이슈가 있었고 민규 씨가 한복으로 이슈가 있었고 자꾸 안경 벗어 바지 벗어 벗은 광고 어때요? 괜찮죠? 아 벗은으로? 예 네. 좋죠 좋죠. 그래그 내가 미리 얘기해요. 나다 얘기하는데 양해 좀 부탁해요. 나 때문에 막막 너무 많이 벌어서 힘들다 이런 얘기 나중에 나한테 하면 안 돼요? 오케이 오케이. 해서 보면 벗은 광고 찍으러 가보죠. 가시죠. 바로 여기서 찍을 수 있으니 버선 광고 여기서? 네, 여기서 찍어서 바로. 아... 자 이제 광고를 찍어 볼 거예요. 어, 안경 벗어 바지 벗어 버선. <laughs> 우리 또 K 문화를 또 세계에 알려야죠. 버선을 팔아서. 그래서 우리가 광고를 찍어야 되는데 멘트가 이제 필요해요. 우리 민규 씨가 남자다운 그 키스로 또 남자다운 어떤 바지 내림으로 이제. 유명세를 탔잖아요. 남자답고 싶다면 버선. 원래는 버서죠 버서. 벗어. 라임을 맞춰가지고 버선. 유명해지고 싶다면 버선. 이 시대를 강탈 버선. 자 가겠습니다. 남자답고 싶다면 버선 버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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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내가 한다니까요. 아 <laughs> 내가 내가 어. 남자답고 싶다면 버선. 아 나다. <laughs> 미안해요 미안해요. 자, 어. 이 세계를 강타할. 벗어! <laughs> 다시 하자. <laughs> 뭔지, 난 진짜 뭐 하는 지잘 모르겠어. <laughs> 너드러때 NG 엄청나지? <laughs> 맞아요. <웃음> 네. 간단한 <laughs> 한다, 점 <한다면> 좋아요. <laughs> 아, 근데 이게 진짜 조금 탐나긴 하는 게. 제추위를 진짜 많이 탑니다. 아, 수정냉증이 있어요? 밖에서 우리 일하잖아요. 그렇서 발이 뚫리면 다 뚫려요. 이거 공감하죠? 아, 그쵸. 그렇죠. 발 뚫리면 바로 뚫리기 때문에. 돼. 발을 진짜 꽁꽁 싸어야 돼요. 발을 안 차본 사람들은 몰라. 그 느낌은 안 <laughs> 남자답고 싶다면? 벗선 유명해지고 싶으면? 벗선이 시대를 강탈! 벗선 나도. 나도. 우제게! <laughs> 우제게! 별들에게 물어봐니, 우주에게. 우주에게. 물어, 우주에게. 여긴 우주에게.